안녕하세요. 산채나들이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산에 왔는데요. 이거는 이제 오가피입니다. 백숙 끓이는 데는 이 나무도, 오가피 나무도 좋습니다. 개운한 맛이 나요. 국물 자체가. 그래서 이 줄기는 줄기하고 뿌리를 많이 씁니다. 백숙의 필수 재료로 들어가는 품목입니다. 인삼, 산삼하고 인삼 좀 약간 쓴맛 그 자체가 오가피에서도 많이 나옵니다. 오가피나무 굉장히 많네요. 이건 나무도 상당히 줄기가 뻗쳐 있는데요. 이 오가피나무하고 산삼은 좀 헷갈리는 부분이 많습니다. 잎이 같아가지고. 네, 오가피나무가 상당히 많구나. 예. 여기도 오가피나무 큰 집인데요. 이게 딱 닭백숙 하는데 이렇게 딱 좋게 생겼네요. 굉장히 넓게 분포가 되어 있는데 가지는 잘라주면 좋아요. 이것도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 나무입니다. 네, 생강나무 보이고요. 생강나무도 굉장히 많아요. 보면. 네, 이렇게 잎이 이제 넓고 검을수록 이 건강한 나무인데, 저런 나무도 가지 몇 개쯤은 밑에서 이렇게 잘라서 가셔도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오히려 나무가 잘 자랍니다. 옆에 있는 나무들도 좋고, 가지는 잘라다가 약용으로 써도 좋아요. 많습니다. 오가피나무가. 근데 산삼이 안 보입니다. 굉장히 지금 멀리 들어온 것 같은데, 상당히 높은 산이라 고생 좀 해야 보여줄 것 같네요. 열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산삼하고 또 헷갈리는 게 하나가 더 있는데요. 봉삼입니다. 이것도 약재로 많이 쓰이는데요. 이제 술을 많이들 담아서 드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제 심을 빼고 담아야 좋은데, 옛날에는 이 심도 안 빼고 뿌리 가운데 보면은 딱딱한 그 심이 있거든요. 그걸 빼고들 담는데 이 봉삼입니다. 네. 그걸 안 빼고들 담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 향이 좀 안 맞습니다. 그래갖고 이것도 향이 굉장히 진한 식물인데요.
향 때문에 저는 잘 좋아하지를 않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 그리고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보면 나무 밑에 서 있는데 삼하고 흡사해요, 생김새가. 그래서 많이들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옆에 가면은 이제 아니고 멀리서 보고 다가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헛걸음할 때가 더러 있는 게 봉삼 때문에도 그렇습니다. 봉삼 같은 경우는 잎이 다섯 잎장이 아니고 그 아카시아처럼 이렇게 잎 줄기로 이렇게 나 있는 게 봉삼이고요. 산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안 돼 있고 두 줄기든 한 줄기든 다섯 이파리로 되어 있습니다. 단풍 이파리처럼 오가피하고 똑같습니다. 가장. 그래서 오가피 보고도 많이 착각들을 하는데요. 너무 비슷해가지고 잎이 똑같아요, 오가피하고. 약간의 이제 가시, 잔가시만 빼면은 거짐 같습니다. 이제 이렇게 멀리서 보면은 봉삼 때문에 많이 이렇게 헷갈리들 해요. 저는 이제 봉삼이 하도 여기도 많은 데라 저거를 자루로 캐다가 술을 담아서 옛날에 판매를 하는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도 술을 담아서 드시는 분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많이 그렇게 드세요. 산을 오르기 시작한 지가 벌써 1시간이 넘었네요. 근데 안 보입니다. 네, 약재는 들어있어요. 이게 이제 세신이라고 하는 건데 배탈 났을 때 먹었던 약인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좀 분포가 좀 돼 있네요. 여기도 봉삼은 굉장히 많고요. 이걸 이제 세신 같은 경우는 저희가 캐가지고 말려서 잎하고 뿌리하고 이렇게 엮어서 말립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그때 한 20년 전 같은데 이게 말린 걸로 키로에 제가 6,000원씩 이렇게 받고 한약방에 넘겼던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좀 해봤습니다. 네, 보면 여기가 굉장히 세신이 많이 널려 있네요. 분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삼도 나와줘야 되는데 거짐 상단에 가까워 왔거든요. 현재 아직은 안 보입니다. 이제 엇비슷한 종류들은 많이 있어요. 이제 특히나 이제 봉삼 어린 것들은 좀 흡사해가지고 멀리서 보면은 비슷해가지고 쫓아가는 거 아닌 게 많아요. 이제 헛걸음을 많이 합니다. 삼씨 달린 것처럼 꼭 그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삼이파리 비슷한 것들은 다 봉삼이에요.
그리고 보면은 간혹가다 이렇게 이게 뭘 파먹었는지는 몰라요. 근데 이게 이렇게 흔적이 많습니다. 멧돼지가 지금 판 것 같은데요. 다 일궜네요, 이쪽은. 뭘 파먹었는가 알 수는 없는데요. 좀 전에 바로 파고 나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일궜는데요. 보면 좀 전에 핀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집같이, 이거는 이제 멧돼지가 파놓은 구덩이 놀고 간 자리 흔적들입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한 20m 정도 밑에 약간 잎이 비슷한 게 있는데, 저런 걸 보고 가면은 흔히 봉삼이나 다른 것, 참나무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많이들 속습니다. 속기도 많이 속고. 여기서 봐도 아닌 것 같네요. 나뭇잎이, 나무 가지가 하나가 그리 늘어져 있네요. 산삼같이 이렇게 늘어져 있는 게 많아요. 또 보면 헷갈립니다. 나무들 죽어서 많이 누워져 있고, 제가요, 카메라를 들고 다녀도 카메라를 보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카메라가 이렇게 스쳐 지나갈 때도 삼해파리가 <laughs> 산삼이 스쳐서 지나갈 때도 많이 있을 겁니다. 간혹가다 둥글레도 제법 있어 보이고요. 딸기도 보이네요. 이거는 아까 봤던 그 세신이라고 하는 약초입니다. 이게 굉장히 무더기로 이렇게 듬성듬성 무더기로 나는데요. 이쪽 이 지역에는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보면 막 듬성듬성 이렇게 무더기로 많이 나 있는 게 보이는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이쪽에라도 이렇게 무더기로 다 들어있고요. 상당히 많아요. 일반은 산삼은 아니고 약초만 이렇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큰 것들을 큰 삼을 캐고 어린 삼들은 놓아주고 간 것 같은데 안 보입니다. 풀이 너무 많이 우거져 있네요. 풀이 우거져 가지고 더 이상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찾기도 힘든 것 같고, 봉삼이나 아까 그 세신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네요. 산에 거진 널려 있다시피 합니다. 아, 이 근방으로도 제가 3구 때, 2구 때는 살려놓은 것 같은데, 네, 물론 4구, 5구를 캘 때 새끼들이 옆에 있으면은 그냥 놓아두고 갑니다. 이 주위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안 보이네요. 날은 덥고 굉장히 덥습니다. 다른 약초들은 많이 보이는데 유독 산삼은 안 보이네요. 세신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캐려고 맘먹으면 바작으로 캐게 생겼어요. 세신이 굉장히 많습니다. 세신, 봉삼 주로 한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지역에는. 주로 봉삼하고 세신계통. 뭐 오가피나무는 군데군데 들어있으니까 그냥 그거는 가는 곳마다 제법 들어있는 게 오가피고요. 와, 숲도 우거졌지만은 날이 너무 습합니다. 이렇게 안 보여줄 때는 힘듭니다. 특히나 이제 놓아뒀던 곳에 와가지고 없으면 그래도 좀 맥이 빠지는 것 같은데 힘내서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렇게 바위가 덜어 있어도요, 이런 바위 틈 같은 데서 보면은 덜어 이렇게 한 뿌리씩 나오기도 하고 했거든요.
옛날 떡볶이집도 같네요. 모래 귀신이라고 하던 것 같은데. 이 산속에도 저런 게 굉장히 많아요. 큰 소나무 밑에는. 이 벌레가 거기 들어가면 이제 못 빠져나온다고 해서 잡아먹고 한다는 건데. 아, 정말 안 보이네. 숲이 굉장히 더 우거졌어요. 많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 많이 우거졌습니다. 예, 지금 산에 들어온 지가 한 시간 반이 훌쩍 넘은 것 같은데요. 이제 거진 한 시간 정도만 보면은 제가 볼 자리는 다 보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몇 년 후면 이런 데서 좋은 것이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언뜻 스치다가 지금 삼을 본 것 같은데 나무에 우거져 있어요. 고사리나무. 아, 딸도 굉장히 한 주먹이 달려있네요. 이게 산삼입니다. 오구대인데 잘 보이질 않아요. 이렇게 풀이 감고 올라가서 이렇게 감고 올라가서 이렇게 숨어 있기 때문에 보이질 않아요. 옆에 와서도 저도 잘 안 보입니다. 오구대 이렇게 멀리서 보면 보이고 이런 형태예요. 멀리서 보면은. 이건 5이파리짜리 5가지 오구대로 이렇게 나옵니다. 아, 이 근방도 예전에 큰 삼을 캐고 그 주위에서 지금 바로 옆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 이게 새끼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큰 삼에. 이 씨가 익어서 떨어지면 좋은데 제가 언제 올지 몰라서 이 삼은 밑꼬리를 확인을 해보고 새끼면은 놔두고 좀 나이를 먹었으면 채취를 하겠습니다. 약으로 쓰려고 채취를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밑을 보니까요, 뿌리도 상당히 굵고요. 그 한 15년 이상은 된 것 같아요. 밑꼬리로 봐서, 턱수로 봐서 보니까 15년 이상은 된 것 같아서 이제 밑도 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잘려나가 있어요. 이제 땅 토질이 그리 좋은 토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삼은 굉장히 이쁩니다. 이게 잠을 자서 턱수가 녹았던 자리도 있고요. 이 자리를 지나쳤을 때도 못 봤었거든요. 몇 년 전에도. 있는 거 보면은 잠을 잤던 것 같습니다. 뿌리를 뜯긴 게 아니고, 뿌리가 자연적으로 잘린 상태입니다.
네, 삼은 괜찮습니다. 이 자리가 5구 때 대형 삼을 캤던 자리입니다. 근데 이제 그 밑에 새끼들이 있었는데요. 새끼가 제법 컸네요. 새끼가 이렇게 3구대로 커 있습니다. 몇 년만 지나면은 약통도 좀 약성이 좀 찰 것 같고, 선물용으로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잘 좀 자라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밑에 쪽에 3구대 있고, 이 지금 보이는 자리, 이 자리가 그 대형 삼 캤던 자리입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나와서 지금 한 2, 3년 넘었는데요. 밑에 보면 이렇게 새끼가 딸까지 물어있네요, 벌써. 이제 두 개가 있는데, 두 뿌리가 있는데, 사구대로 많이 컸습니다. 한 12년 정도, 12년에서 15년 사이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야들은 자삼입니다. 그 큰 삼들 새끼들 놔둔 건데, 3구, 4구로 이렇게 컸네요, 많이. 지금 위쪽으로도 새끼가 몇 개가 있었는데, 잘 어디서 이제 나왔다 안 나왔다 하니까요. 잠을 자기도 하고 하니까 잘 자라게끔 놔두고, 아, 또 봉삼 굉장히 많아요. 다 봉삼입니다. 지금 현재 상태로 보니까 앞으로 한 15일 보름 정도 있으면은 딸이 빨갛게 익을 것 같아요. 보면 딸이 다 여물었어요. 씨가 거진 뽑아서 지금 씨만 따서 심어도 나올 정도로 씨가 여무는 것 같습니다. 색감도 약간 노르스름해졌고요. 앞으로 보름 정도면 딸이 익을 것 같습니다. 그때는 찾기가 쉬워요. 빨갛거든요. 딸기처럼 산속에 다니다 보면 이제 빨갛게 열매가 달려있으면 가서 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산삼일 가능성도 크고요. 현재 이제 딸기도 같이 익어 있어요. 딸기도 익어 있는데, 아까도 이제 봤는데 딸기도 빨갛게, 딸기는 익어 있어요. 물론 산삼 씨가 빨갛게 익을 때도 그때까지도 딸기는 빨갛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착각을 할 때가 많은데요. 아무튼 이 산에 이제 저도 여기 이 자리를 알게 된 거는 여기 이쪽으로 이제 난초를 보러 왔었어요. 근데 난초를 보다가 우연히 씨를 빨갛게 한 주먹이 달린 걸 보고 큰 삼을 한번 캔 적이 있습니다. 그 뒤로 이제 몇 번 와봤는데요. 그 뒤로 한 7, 8뿌리 정도는 나온 것 같습니다. 여기서. 처음에 와서 하루 종일 다녀도 못 볼 때가 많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나오는 자리만 중점적으로 돌기 때문에 그리고 대부분이 꽝은 별로 없습니다. 키워놓는 것도 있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이 한 뿌리라도 좀 원하는 경향이 있으면 오늘처럼 씨가 빨갛게 안 익었어도 한 뿌리씩은 가져갑니다. 저도 몸 상태가 좀 안 좋은 분이 계셔서 한 뿌리 원하고 있어서 캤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씨가 안 여물더라도 올 수 있을 때 와서 캐다 주는 게, 원할 때 주는 게 좋거든요. 이 밑으로도 사고대를 제가 한 뿌리를 놓은 것 같은데 찾기가 힘드네요. 지금 5구대 이상으로 됐을 것 같은데 이렇게 봉삼이 우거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우거져 있기 때문에 찾기가 힘듭니다. 이제 딸이 빨갛게 익었을 때는 쉬워요. 근데 워낙 많이 봉삼이 우거져 있어요. 좀 전에 제가 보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씨가 보름 정도면 익을 거라고 했는데, 와, 이건 아니네요. 벌써 빨개집니다. 괴물이네요. 와, 5구대인데 굉장합니다. 지금 캐기가 채취하기가 아까울 정도인데요. 와, 삼이 이렇게 찾던 데가 없던 데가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묵어서 잠자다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제 저 안쪽으로는 내가 위쪽으로는 지금 이렇게 찾아보질 않았는데, 내려오기 전에 지금 옆으로 한 발짝만 내려가 보자 하고 왔는데, 와, 이건 굉장합니다. 이거 한번 밑을 봐야 할 것 같은데요. 와, 끝내줍니다. 좋은 자리 같아요. 잊어버릴만 하면 이렇게 한 뿌리씩 보여줍니다. 대충 치워놓고 보는 건데요. 이제 새끼삼들입니다. 삼구대도 있고, 저 오입돌이, 새입돌이도 있는데요. 일단 작업을 조심해서 하겠습니다. 야들은 살리놔야 또 크거든요. 아, 묵은죽대도 굉장히 크네요. 이게 묵은죽대인데요. 굉장히 큽니다.
좀 전에 발견했던 그 오구대 촬영만 하고 밑을 한번 살짝 봤어요. 근데 이 연도가 그렇게 오래된 게 아니에요. 보니까 한 15년에서 한 20년 사이인데 그 정도로는 좀 약성이 좀 안 될 것 같아서 그나마 그거라도 좀 놔둬 봐야 나중에 큰 삼이라도 하나 구경을 할까 싶어서 놔뒀습니다. 근데 물론 제 것이 안 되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이제 뭐 복 있는 사람이 가져가기도 하겠는데, 아직은 그 크기에 비해서, 삼 크기에 비해서 나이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대로 그 자리에 놔뒀습니다. 내년, 내명년, 앞으로도 한 5년은 더 있어야 할 것 같아요. 이제 그때 봐서 제 인연이 닿으면 이제 채취를 할 마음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아무튼 기분은 좋습니다. 뭐 채집을 했던 안 했던 간에 그 볼 때 그 기분이 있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흡족합니다, 오늘. 이쪽으로는 더러 삼이 좀 큰 삼이 더러 하나씩 나와요. 근데 워낙 많이 우거졌네요. 공삼도 많고 보면은 찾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봤던 자리도 이 건너편 쪽에서도 좀 나왔었는데 아우, 찾기가 힘들 것 같아요. 땀도 많이 나고 날씨가 굉장히 후덥지근하니 안 좋아요. 너무 더워요, 날씨가. 좀 더 이제 저 위쪽으로 한번 보고, 제가 2구 때, 3구 때는 더러 많이 이렇게 놓아두고 갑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서 약성이 좀 덜 만한 걸로 나온 게 있으면 그거 이제 한두 뿌리 가지고 가는데요. 오늘도 이쪽 위쪽으로 한 번만 더 조금 더 보고 철수를 할 계획입니다. 아무튼 오늘 덥기는 한데요, 기분은 좋습니다. 좀 더 위쪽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봐야 할 곳은 거의 다 본 것 같습니다. 모기도 많고요. 지금도 이제 한낮인데 더 이상은 보기가 힘들 것 같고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날도 더운데 더 이상 촬영하기도 좀 힘들 것 같아요. 아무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조만간에 시간 나는 대로 산행을 하게 되면은 다시 한번 산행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